출발! 깡총! 그렇지. 마지막 도착한 친구는 마무리. 힘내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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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꽃갈 발바닥 잘 피해서 갑니다. 그렇지. 한 발 옆으로 모으고. 그렇지. 한 발 옆으로 모으고. 어허. 옆으로 한 발 옆으로. 그렇지. 한 발. 어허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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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잘했어.
마지막 빨간
다음이요. 빨간 아이소파 먼저 치는 친구 누군지 볼 거야. 준비! 출발! 과연 과연 하나씩 하나씩 마저 빨간 통. 그렇지. 앞에 있는 아이소파 콘 누가 먼저 치는지 한번 봅시다.
앞에.
콘은 옆으로 피해갑니다. 준비! 출발! 힘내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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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! 다음에 있는 장애물 멋지게 피해가고 앉아있는 친구들을 힘내라 응원해주세요. 준비 출발! 오케이! 다음!